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NSR 위례점입니다. 제가 오늘은 우리 NSR의 최고 배낭, 자전거 배낭 중에서 스마트 백팩을 메고 있습니다. 일전에 보여드렸었는데요. 왜 스마트 백팩이냐면 자전거 배낭이면서 블루투스로 연동이 돼갖고 휴대폰하고 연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음악을 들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음악을 들을 때 이어폰으로 들으면 귀가 막혀버리니까 주변 소리도 못 들으니까 위험하잖아요. 그리고 자전거 핸들 같은데 스피커를 달고 다니면 너무 시끄러워갖고 주변에도 민폐를 끼치고. 근데 이거는 스피커가 여기 있어요. 여기 귀 밑에, 제 귀 밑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만 듣는 거예요. 근데 이 사운드가 짹짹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스피커가 굉장히 중저음 베이스가 엄청나게 풍부합니다. 그래서 음악이 정말 이 사운드가 기가 막혀요. 진짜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제가 뭐라 그랬냐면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쫙 가는데 풍경이 너무 좋잖아요. 막 행복하잖아요. 페달링 하는데 너무 좋아. 그런데 음악을 딱 틀어보면 음악을 트는 순간에 풍경이 영화가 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영화가 된다는 이 한마디에 많은 분들이 구매하셨어요. 찾아오셨고, 그리고는 정말 다들 만족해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사운드가 일반 사운드가 아니에요. 정말 풍부하고 저음 베이스가 풍부하고 전체적인 사운드가 웅장합니다. 그런데 주변에는 안 들려요. 볼륨을 조절해 놓으시면 여기서 본인만, 나만 듣는 거예요. 나만. 주변에는 안 들리죠. 그러면 이어폰 끼워도 되잖아요. 근데 이어폰은 위험하잖아요. 귀가 막혀버리니까 주변의 소리를 못 들으니까 자전거 운행하면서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근데 이 사운드가 기가 막힙니다, 정말. 그래서 스마트 백팩이고요. 그 다음에 운행하다가 전화 오면은, 자전거 타다가 전화 오면 자전거 세우고 꺼내서 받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여기서 딱 눌러주시면은 전화 다 받고 자전거 타면서 라이딩 하면서 아, 여보세요? 그리고 전화 다 받고 전화 딱 끊으면 다시 또 음악이 이어지고, 스위치 하나로 눌러서 간단하게 그 다음 곡, 이전 곡, 다음 다음 곡 다 이거 조절이 다 되고요. 볼륨 조절 여기서 다 되고, 껐다 켰다, 전화 받았고 끊고. 야, 너무 정말 좋은 백팩인데요. 지금 이거를 제가 오늘 왜 메고 있냐면 간혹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스피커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 사운드가 웅장하다는데 어느 정도인가요? 근데 정말 웅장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운드가 얼마나 웅장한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특별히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런 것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명절이잖아요. 설 명절을 앞에 두고 있으니까 선물로 제가 노래를 한 곡 할 겁니다. <laughs> 쑥스럽지만. 왜냐면 제가 이거를 유튜브에서 찾아가지고 여기 틀어봤어요. 틀어봤더니 진짜 노래방 반주기가 필요 없는 거예요. 이거 노래방 반주기야 완전히. 그래서 우리가 저 4대강 같은 데 쫙 달리다 보면 사람 아무도 없을 때 있잖아요. 혼자 있을 때. 그럴 때 정말 악다구니를 쓰면서 노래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지 않겠어요? 그래서 요즘 그 뭐 휴대폰에 다 있으니까 반주가 그냥 휴대폰 딱 틀어서 사운드가 정말 얼마나 웅장한가를 보여드리는 거는 요거 한 번의 영상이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쑥스럽지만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사운드가 아주 풍부합니다. 진짜 노래방 반주기 필요 없어요. 좋다. 이른 아침이라 매장에 아무도 안 오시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좋은데? 부는 바람에 흩어지는 내 머릿결을 날려보내고 가는 세월에 잊혀지는 당신의 모습 안타까운데 언제였나 내 마음속에 사랑만은 남아있는데 오늘 이렇게 만날 줄은 난 몰랐었네. 정말 몰랐네. 네. 자, 우리 4대강 같은데 달려가다가 아무도 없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한번 이렇게 저처럼 악다구니를 쓰면서 노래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요즘은 휴대폰에 유튜브를 통해서 다 이렇게 이런 게 있으니까. 자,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한 곡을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아, 세월이 흐르면서 잊혀져 가던 그 옛사랑을 정말 오늘 이렇게 다시 만났다는, 네, 그런 내용의 노래입니다. 부는 바람에 흩어지는 내 머릿결을 날려보내고 가는 세월에 잊혀지는 당신의 모습 안타까운데 언제였나 내 마음속에 사랑만은 남아있는데 오늘 이렇게 만날 줄은 난 몰랐었네. 정말 몰랐네. 난 몰랐네. 정말 몰랐네. 아, 네. 아이, 쑥스럽네. 얼굴이 빨개진 것 같아요. <laughs> 자, 제가 웅장한 사운드를 좀 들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무리했는데, 아, 근데 또 여기서 제가 듣는 건 무지하게 정말 웅장한데, 이게 또 다시 또 이게 그 나가서 스마트폰들로 보실 테니까 전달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진짜 사운드는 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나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그 자전거 배낭이니까 배낭에 관한 설명을 좀 짧게 드리면은, 이거는 7.5리터짜리예요. 그래서 배낭 자체로도 아주 훌륭하고 장거리 가실 때 1박 2일 가실 때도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이렇게 세로 지퍼로 포켓이 있잖아요. 여기다가는 이제 잘 쓰시는 거, 물수건 같은 거, 뭐 기타 등등, 뭐 간식 같은 거, 휴지 이런 거 여기다 넣어서 쓰시면 되고, 양쪽 옆에 이렇게 물병이나 음료수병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는 이 그물 포켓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쭉쭉 늘어나니까 폭넓은 활용이 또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사이드 포켓이 이렇게 벨트 포켓이 또 이렇게 있어요. 벨트 포켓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법 크죠. 그래서 허리벨트에 있는 포켓을 이용해서 뭐 파워젤 같은 거, 초콜릿 같은 거, 그 다음에 전철 탈 때 뭐 승차권 이런 거, 기타 등등 여기다가 이렇게 양쪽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게 사실 놀라운 건데, 헬멧 커버가 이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헬멧 커버를 꺼내서 헬멧을 여기다 장착을 하시면은 헬멧을 따로 안 들고 다녀도 돼요. 전철 타시거나 뭐 아니면 어디 식당 들어가시거나 이럴 때 헬멧을 이리저리 굴러다니잖아요. 밑에가 동그라니까. 그래서 떨어지고, 의자에 올려놓으면 뒹굴뒹굴 하다 떨어져 버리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장착을 해놓고 다니면은 안심하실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아래는 레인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비나 눈이 올 때 레인 커버 덮어 씌워주시면 완벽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 이쪽에 보니까 이렇게 이제 완전히 그물망처럼 메쉬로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 제가 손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 손이 들락날락 하죠. 등판에 닿질 않아요. 여름에, 무더운 여름에 땀이 얼마나 납니까? 근데 일로 바람이 드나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메쉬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쿠션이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쿠션 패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간 메고 다녀도, 무거운 짐을 넣고 메고 다녀도 등판에 오는 괴로움을, 이물감을 덜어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메인 포켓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포켓을 열어보면은 7.5리터니까 이 안에 많이 들어갑니다. 뭐 공구도 들어가고 자켓 같은 거 여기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간식도 들어가고 뭐 보온병도 들어가고 기타 등등 그냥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여기는 원래 순항을 넣는 그 물백을 넣는 거예요. 카멜 물백 같은 거 별도로 사셔가지고 여기다 넣어 놓으시면은 이쪽으로 통해서 호스가 일로 나오거든요. 이쪽으로 그 물 호스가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병 따로 안 먹고 운행하시면서 호스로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거죠. 그런 기능까지 있고, 여기 이제 그 지퍼로 된 포켓이 또 있는데요. 이 프레임 포켓인데 여기다가도 뭐 기타 귀중한 거 넣으실 수 있어요. 지퍼가 있기 때문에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집에 올 때까지 간직해야 되는 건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순항을 안 쓸 때는 여기다가 젖은 옷 같은 거 이렇게 비닐에 넣어가지고 여기다 수납하고 그러거든요. 용도가 굉장히 다양하고 배낭을 매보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아주 정말 굉장히 잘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블루투스 기능이 있다는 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충전할 수 있는 잭이 여기 다 있고요. 사용 설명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블루투스 기능이 여기 이렇게 돼서 전원 스위치 껐다 켰다 하고 페어링하고 전화 오면 받고 이걸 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볼륨 스위치 길게 누르면 볼륨이 올라가고 길게 누르면 볼륨이 내려갑니다. 근데 짧게 누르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곡. 요 밑에 거는 짧게 누르면 그 전 곡, 곡 선택할 때 그렇게 되고, 요거는 이제 이어폰으로 음악 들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 기능이 여기 다 있고, 스피커 정말 웅장합니다. <laughs> 그래서 기왕에 자전거 백을 구매하신다면 이런 거 구매해 보세요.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가격 들으시면 더 놀랍니다. 이 백 가격밖에 안 돼요. 15만 9천 원. 15만 9천 원인데 이렇게 7.5리터짜리 정말 훌륭한 자전거 백을 구매하시면서 블루투스 연동되는 기능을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휴대폰처럼 편리하게 충전해서 여기 이제 여기 지퍼 열면 쏙 빠지거든요. 이걸로 충전 다 해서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 한번 충전하면은 볼륨을 최대 크기로 볼륨 했을 때 8시간 정도 쓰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뭐 4대강 국토종주 가고 그럴 때 외롭지 않아요. 숙소에 가서 충전하면 되니까. 그래서 하루 종일 또 쓰시고 저녁에 충전해 놓고 이렇게 정말 스마트한 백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우리 이번에 구정 명절 때는 명절 당일만 쉬거든요. 저희 NSR 위례점이 당일만 휴무합니다. 그러니까 놀러 오세요. 명절 휴무 때 오셔가지고 요거 스마트 백팩 다 한번 자세히 꼼꼼히 살펴보시고 한번 매보시고 사운드 체크도 정말 어느 정도로 웅장한지 사운드 제가 오시면 다 들려드립니다. 요거 구경도 하러 오시고 기타 우리 NSR 옷 궁금한 거 필요하신 거 있었으면 구매하러 오시고 입어보시고 싶었던 거 있으면 입어보시러 오세요. 착장하시는 거 대환영입니다. <laughs> 고글도 써보시고 헬멧 같은 거 다 여기 와서 체험해 보시는 그런 공간입니다. 오시면 제가 정말 장안에 소문난 이탈리아 커피, 우리 위례점에 정말 맛있는 커피 한 잔 드리겠습니다. 놀러 오시고요. 날씨 좋다니까 이번에 그 연휴 때 날씨 좋잖아요. 그러니까 채비 잘 하시고 재밌게 자전거 타고 한번 오시고요. 그 NSR 위례점이라고 네이버에다 검색하시면은 요 상품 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우리 위례점 쇼핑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거 영상 밑에 제가 링크 걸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밑에 이렇게 더보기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된 거 클릭하시면 열립니다. 거기서 누르고 들어가시면 요거 바로 구매하시고 명절 지나면 저희가 택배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위례점으로 전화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연휴 때 꼭 놀러 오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뭔가 좀 도움이 되고 유익한 그런 그 영상을 가지고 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